시청자 여러분의 이야기와 알짜 정보를 콕 집어 뉴스로 읽어드리는 김선욱 기자입니다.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알짜 정보를 가져왔으니 두 눈 크게 뜨시고 귀는 쫑긋 세우시고 채널 고정 아시죠? 뉴스클리핑 시작합니다. 자, 오늘 소식은 건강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우리 농산물 어디까지 믿고 사시나요? 네? 일일이 원산지 확인하시고, 농약 잔류량 확인하시고, 유통기간 확인하시고, 그리고 또요? 아이고, 우리 소비자님들 정말 꼼꼼하시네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인정. 하지만 우리 농가에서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우리 아파트에서 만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암요. 믿고 사고 믿고 먹고 최고죠. 그래서 천안농업기술센터가 천안에서 생산된 신선농산물을 판매할 농뜨레 직거래 장터를 모집 중이니 많은 아파트들이 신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운영기간은 8월부터 11월까지니까 연중 건강한 먹거리를 집 앞에서 뚝딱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품목도 엽채류, 과채류, 농산 가공품 등 40여 종에 달한다고 하니 정말 없는 것 빼고 다 있네요. 신청은 천안시 농업기술센터 농촌지원과 521-2911, 521-2911이고요. 지금 미루지 마시고 콜. 이번에는 살기 좋고 살고 싶은 마을 세종시 해밀마을로 가봅니다. 세종시는 쾌적하고 정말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여서 너무 부럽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고 싶은 해밀동이 괜히 된 것 아닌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해밀동이 주민 한 분 한 분의 사랑과 활력으로 일궈낸 세종시의 대표 행복도시인가 봅니다. 이번엔 해밀동에서 주민이 직접 마을 일을 계획하고 만들어가는 마을기획단을 모집하네요. 주민자치회와 손을 잡고 으쌰으쌰 힘을 모으고 있는데요. 마을기획단은 현안 사업에 대한 개선 방안을 찾고 스스로 더 좋은 마을을 직접 계획하고 바꿔나가는 것이니까 많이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달 15일까지 마을 일꾼 50여 명을 모신다고 하니 관내 주민이면 용기를 내어 참여해보세요. 신청은 온라인이나 해밀동을 직접 찾아가셔도 됩니다. 용기를 내보세요. 강추합니다.
이번에도 세종시 소식입니다. 올해는 겨울이 특히나 추워서 고생들 많이 하셨죠. 저도 농촌 마을에서 살고 있는데 고유가의 맹추위를 견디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보일러를 설치하신 모든 분들께서는 귀를 쫑긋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난방비 한 푼이라도 아끼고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꿀팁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고고고! 세종시가 친환경 보일러 교체 설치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세종시 주택에 거주하는 주민은 모두가 해당되는데요. 지원 비용은 일반 가구 10만 원, 저소득층에 무려 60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이 기회에 따뜻한 겨울을 즐겨보시면 어떨까요? 네. 신청은 세종시 누리집의 공고 고시란에 게시돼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환경도 살리고 난방비도 절약하고 집도 뜨끈뜨끈 좋아요. 오늘 소식도 피가 되고 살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주는 행복 도우미가 되기 위해 오늘 또 열심히 뛰겠습니다. 고맙습니다.